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주체적으로 사는 삶, 의지를 행동으로 바꾸는 법이라는 강연으로 인사드리게 된 레뮤제 컨텐츠팀 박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학기가 시작된 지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4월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 사이에 정말 날씨도 많이 바뀌고 우리 주변 환경도 많이 바뀌었을 테고 또 우리 학부생으로서 전공 수업을 거듭 들으면서 우리의 지식 수준도 더욱 높아졌을 거라 희망합니다. <laughs> 네, 한 달이 지났을 시점에 다시 한번 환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새 학기를 맞아서 우리가 각자 크고 작게 목표한 것들을 마음속에 가지고 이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새 학기를 시작하셨을 텐데요. 어떠신가요? <laughs> 차근차근 잃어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잠깐 바쁜 마음에 노느라 잊고 살았을까요? 저는 이번 시간에 시간 그리고 목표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에 인상 깊게 본 영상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어렵게 어렵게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같이. 네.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이게 릴스 보다가 딱 보고 충격받아서 이렇게 가지고 온 영상인데, 저도 처음에 여러분들의 이 얼굴 같이 이걸 보고 이게 진짜 실화인가? 2025년도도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나는 2025년을 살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벌써 25%가 지났다고? 그러면 한 해 4분의 1이 날아갔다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매우 놀랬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시간이라는 것을 중력에 떨어지는 폭포와 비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흐른다 라고 표현합니다. 마치 물이 흐르다 라고 표현하는 것 같이 말이죠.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의 의지, 노력, 생각에 상관없이 과거에서 현재를 거쳐 미래로 흘러가죠. 이런 흐르는 듯한 시간 속에서 우리들의 보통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저는 보통 이렇습니다. 네, 웃으신 분들은 공감하고 계신 거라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이 흐른다는 시간 속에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저 나의 몸을 맡기며 살아가면서 아무 생각 없이 남들이 따라가는 삶을 살곤 하죠. 저는 이전에 이런 흐르는 듯한 삶보다는 주체적인 삶을 지향하며 살아갑니다. 주체적으로 살아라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도대체 무슨 삶을 뜻하는 걸까요, 이게? 저는 고민을 해봤는데 주체적이라는 것을 행동이라는 표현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고자 하는 의지 이상은 저 머릿속에 가득한데 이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참으로 어렵죠. 네, 의지를 참으로 어렵죠. 내가 의지를 가지고 있고 내가 이걸 정말 하고 싶은 생각은 많이 들지만 내가 뭔가 한 걸음을 떼고 행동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저는 오늘 강연에서는 여러분들과 주체적이다 라는 말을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나의 의지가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이라고요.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나의 의지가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 왜냐하면 나의 의지만 있어도 안 되고 행동을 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나의 의지를 행동으로 옮겨야 내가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주체적이었던 경험들이 있으신가요? 지금 눈 마주치신 준석 레뮤장님. <laughs>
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제 좀 살도 빼고 <laughs> 좀 체력을 기르고 싶어서 운동을 해보자 해가지고 한 1년 넘게 했었던.
네. 네네. 네. 네. 오, 꾸준하게. 그쵸. 한 번, 한 세트씩 조금이라도 더 하겠다. 한 번 더 힘을 주는 것. 굉장히 주체적인 활동일 수 있겠죠. 우리 큐레님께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큐레님도 주체적인 삶을 살았던 경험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제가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글을 쓰는 게 주체적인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그것도 굉장히 자신의 의지가 행동으로 이어진 결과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주체적이었던 활동들이 사실 두 분께만 이야기를 들어봤지만 모두가 각자 하나씩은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런닝, 운동, 공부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 흐르는 시간 속에서 이것을 거스르는 활동을 지속적이진 않지만 우리는 중간중간 하죠. 저는 여러분들께 이번 시간에 자기주도 학습, 공부에 관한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공부라는 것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힘들어요.
그쵸? 하기도 싫고 하면서도 싫고 끝나고는 쳐다보고 싶지도 않은 것. 그쵸? 내가 만약에 내 옆에 친구가 아, 나 요즘 공부가 너무 좋아, 나 공부가 너무 하는데 행복해 라고 하면 우린 보통 우리의 반응이 어떤가요? 그쵸? 너 드디어 미쳤구나. 시험 기간이 좀 쉽지 않구나 너가. 이렇게 위로와 섞인 말을 많이 하죠. 우리가 지금 여기 신입생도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대학교에서 우리가 스스로 너무나도 잘 알죠. 내가 듣지 않은 강의는 단 한 문제도 풀 수 없다는 사실을요. 그때 우리가 정말 많이 찾는 게 있습니다. 우리의 슈퍼스타. 그쵸? GPT죠. 네. 이 문제 풀어줘. 이 문제 좀 도와줘. 뭐 한국어 버전이 안 되면 help me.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는 SOS 요청을 하죠. 공부라는 것은 내가 직접 듣고 읽고 쓰고 외우지 않으면 받아들여지지 않는 게 공부라는 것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공부라는 것을 보기도 싫었고 곁에 두기도 싫었고 가까이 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저의 이야기, 개인적인 이야기인데요. 이것은 저의 군 복무 기간과 자격증 공부 타임라인을 제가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이걸 보면 저는 정말 인생은 정말 끊임없는 자기 증명의 연속이다, 시험의 연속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총 군 복무 기간인 1년 9개월 동안 6개의 자격증을 공부하고 전역하였습니다. 1년이 조금 안 됐는데 과거를 돌아보면 정말 저거를 제가 어떻게 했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저한테 뿌듯한 성과이기도 합니다. 그 통제되고 굉장히 제한된 그 시간에 어떻게 내가 나를 붙잡고 공부를 해나갈 수 있었을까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저는 시행착오를 거듭한 끝에 제가 반복하고 있던 동기부여 방식이 있더라고요. 저 스스로를 굉장히 잘 다독이기도 하고 드러눕고 싶은 날에는 또 일으켜 세우기도 하면서 제가 행동에 옮기게끔 굉장히 저를 잘 유도하였던 것 같습니다. 왜 우리는 이 성취한 결과에만 주목을 할까? 여기만 왜 주목을 할까? 아니면 강한 의지만을 강조할까? 내가 강한 의지가 없어서 목표한 것을 못 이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가 조금만 더 의지가 있었으면 내가 이걸 시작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곤 하죠. 내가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나를 밀고 당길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나만의 어떤 매뉴얼이 있지 않을까?
나만의 설명서가 있지 않을까? 나만의 방식이 있지 않을까? 그 과정에 한번 주목을 해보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내가 목표하는 목표는 저 높은 곳에 있는 것 같아 보이고, 내가 단순히 강한 의지만으로 저 높은 곳을 한 방에 올라가려고 하다 보니 내가 이것을 처음부터 지레 겁먹고 시도조차 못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저는 스스로에게 이런 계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를 잘 다독이며 한 걸음 한 걸음 시작하게 하는 것. 포기하고자 하는 나에게 다시 한번 힘을 북돋아 주는 것. 또 이렇게 한 번씩 어느 순간 목표한 곳에 차근차근 올라가다 보면 목표한 곳에 모르는 사이에 다다를 수 있게 하는 것. 어쩔 때는 당근으로, 어쩔 때는 쓴 약으로 내가 할 수 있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모두가 다 각자의 방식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서툴지만 조금씩 제가 몸으로 취득한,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도 반복하고 있는 저만의 방식, 저의 계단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총 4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방식을 떠올리시면서 저희가 소개해드린 방식과 비교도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흥미롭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시작하는 겁니다. 단순하게 내가 오늘 마음을 먹었으니 공부를 3시간을 하고 단어를 100개를 암기하고 이런 걸 뜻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내가 최소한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 정말 내가 이것만큼은 할 수 있겠다, 이런 것부터 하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책상 위에 앉는 것, 이 정도는 가능할 것 같지 않나요? 시험에 접수하는 것, 아니면 관련 도서를 구매하는 것 등이 있겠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그런 날이 있잖아요. 뭔가 의지가 갑자기 샘솟는 날, 뭔가 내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날들이 많지는 않아도 하루쯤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날에 저는 시험 접수부터 관련 서적 구매까지 그냥 다 진행을 시킵니다. 제가 돌아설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실제로 UCL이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반복을 하게 되면 자동성이 증가하면서 저항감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좀 투박하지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왔는데요. 처음에 100으로 시작한 저항감이 보면 20일만 지나면 뚝 떨어지는 걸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는 반복을 통해서 뇌가 나의 행동을 예상을 하고 에너지 소모를 줄이는 방식으로 적응한다는 과학적 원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내 몸에 관성이 생긴다는 것이죠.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완전한 허구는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나의 목표를 알리는 겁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는 아니고요. 친한 친구들에게 나 이런 목표가 있고 이런 거를 한번 이뤄보겠다. 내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그것이 메신저가 되어 좋고 블로그가 되어 좋고 직접 이야기를 해도 되겠죠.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매체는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이것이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내가 친구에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드라마 시작을 알려줬는데 결론을 안 내려준 느낌인 거죠. 내가 분명히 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이게 잘 됐든 안 됐든 어쨌든 내가 결론은 알려줘야 되겠다. 이런 찜찜함, 뭔가 좋은 부담감이 드는 것이죠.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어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수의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는 아닙니다. 소수의 사람들에게 자신의 목표를 공유를 했을 때 더 높은 성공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무려 30%나 높은 성공률을 보였다고 해요. 이에 따른 결과를 제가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 사회적 기대 효과 많이 들어보셨죠? 뭐냐면 타인으로부터 긍정적 평가를 받기 원하는 자신의 기저에 있는 욕구 때문에 자신이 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쉽게 포기할 수 없게 된다. 당연하겠죠. 제가 말을 해놨는데 이런 부담감 때문에 실제로 연구 결과에서 성공을 하셨던 사람들의 왜 성공하셨습니까? 이렇게 이유를 찾아보니까 이유 중에 하나로 내가 친구들의 기대를 저버릴 순 없다 라는 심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참 놀랍죠? 친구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소수의 동료들에게 자신의 목표를 공유했을 때 더 많은 노력을 하게 되고 더 오랫동안 자신이 노력을 하더라는 겁니다. 자신이 목표를 공유만 했을 뿐인데 우리 몸에 변화가 일어나는 게 참 신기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잠시 주변에 동료들을 한번 보실까요? 네, 인사도 한번 하시고 오랜만에 <laughs> 모였는데, 네, 아까 새 학기를 맞아서 각자 네, 인사 다 하셨나요? 오늘 반갑네요, 오늘.
새학기를 맞아서 각자 이렇게 마음속에 담아두셨던 목표가 있을 텐데요. 잠깐 동안 옆에 동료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나는 이번에 출석률만큼은 내가 꼭 챙기겠다. 아, 내가 항상 기말을 수습하느라 너무 힘들었는데 중간고사부터 좀 제대로 해보겠다. 네. 저한테요? 아, 저는 진짜 중간고사 제대로 해보고 싶습니다. 아, 네. <laughs> 아, 5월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공유 다 하셨나요? 네, 여러분들은 이 위 세 가지의 효과에 걸리게 되신 겁니다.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세 번째는 전략을 찾아보기입니다. 이건 조금 추상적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처음에 공부라는 것을 시작하는 게, 책 한 장을 펴는 게 너무 싫어서 인터넷으로 같은 공부를 했던 사람들의 후기들을 정말 많이 읽습니다. 아, 이 사람은 이 정도나 걸렸구나, 몇 개월이 걸렸구나, 아니면 이런 시행착오를 거쳤구나, 이런 거를 확인을 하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내가 배우는 것 이상의 효과가 있었는데요. 아, 이 사람이 이런 절차를 밟아서 이런 스텝을 따라갔더니 내가 목표한 것을 이루었네 하는 이런 절차도 알게 되고, 또 동시에 자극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번째는 많은 분들도 사용하고 계신 방식이라 생각이 됩니다. 기록하기입니다. 불행하게도 대부분의 성과는 가시성이 없습니다. 눈에 안 보여요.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달성을 했는데 눈에 보이지 않으면 성취감도 덜하고 이게 이룬 게 맞는 건지 싶습니다. 노력한 거에 비해 성취감이 덜하니 보상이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눈에 보이게 만드는 거죠. 저는 이게 저의 합격 수기들을 꼭 이렇게 블로그에 잘 정리를 해서 올리는데요. 잘 보시면 몇 개월 지나서 올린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도 제가 꼭 올리는 이유는, 물론 남들이 이걸 보고 조금 더 편한 방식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아까 나처럼 전략을 찾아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이런 심리도 있지만 저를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쌓여가는 성과가 이렇게 눈으로 보이기 시작하니까 잊고 있었던 뿌듯함도 들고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기록까지 해서 작은 목표를 하나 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새롭게 도전하고 일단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취의 복리효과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여기 지수함수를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작은 도전을 해서 이룬 목표를 성공했을 때 느낀 그 성취감을 그대로 이어 더 큰 도전에도 내가 더 큰 것에도 도전하게 되고, 여러 번 목표를 달성한 나를 보면서 내가 점점 자신감이 붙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을 어렵게 성취의 복리효과다 라고 표현을 한 것이겠죠. 저의 방식은 네 가지, 총 네 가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이 비단 자격증 따기와 같은 목표에만, 어떤 공부에만 적용이 될 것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네 가지가 다른 거에도 우리가 목표만 있다면, 도전만 할 수 있다면 다 적용을 해볼 수 있겠죠. 저는 이 경험을 토대로 운동도 그렇고 이제 다가올 학교 시험도 그렇고, 자꾸 언급해서 죄송하긴 하지만 <laughs> 더더욱 경험을 적용도 해보고 더더욱 도전할 생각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강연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저 친구는 저런 식으로 스스로 동기부여를 하는구나. 굉장히 준비하는 과정을, 목표를 달성하는 그 과정을 전략적으로 준비해 가는구나. 이렇게 들으시면서 과연 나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나에게 맞는 방식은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이 강연을 계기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방식이 저는 굉장히 효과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인의 방식을 만들어 가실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으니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방식은 무엇인가요? 스스로 질문해 보시고 꼭 대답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레뮤제 주체적으로 사는 삶, 의지를 행동으로 바꾸는 법이라는 강연을 진행한 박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